원시 공산제, 고대 노예제. 자, 먼저 예, 왕들을 한번 살펴봐야 되겠죠. 자, 고려. 여러분들 이제 고려 항상 이게 한국사 능력검정 시험에선 정치 파트가 압도적으로 많이 나와요. 많이 나오기 때문에 정치 파트를 여러분 놓치시면 안 되는데, 정치 파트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왕이야, 왕. 네, 어떤 왕이 어떤 일을 했는지 이게 이제 시험에 가장 많이 나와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놓치지 않으셔야 되는데, 자, 먼저 이 고려를 세운 사람부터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려를 세운 사람이 누구예요? 네, 태조 왕건입니다. 왕건. 그죠? 태조 왕건인데, 어, 이 태조 왕건 같은 경우는 이미 배웠습니다. 공고신일 다 배웠죠? 예, 공고신일, 예, 공산전투, 고창전투, 신라 멸망, 그리고 일, 이천 전투로 이어진 그 과정을 통해서 이 태조가 고려를 세웠다. 고려를 이제 삼국, 후삼국을 통일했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건 이미 설명을 드렸고요. 공고신일, 요거 굉장히 어렵게 문제가 나올 수 있으니까 기억해 놓으시라 라고 설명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서 이 태조 왕건이 고려란 나라를 이끌었는지 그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 자, 우선 항상 나라를 맨 처음 세웠어요. 그 앞에 있는 나라가 좀 혼란스러웠어. 그럼 그 혼란을 안정화시켜야 될 거 아니야? 항상 그 나라가 혼란스럽다는 얘기는 백성들이 못 살았다는 이야기예요. 그 못 살았던 그 백성들한테 안심을 시켜주려면 가장 기본적인 게 바로 민생 안정이다 라는 겁니다. 민생을 안정시키는 가장 좋은 방법? 세금 깎아주는 겁니다. <laughs> 세금 깎아주는 거. 네, 바로 감세 정책이라고 볼 수 있겠죠. 예, 세금을 깎아주는 거. 그래서 예, 십분의 일 흑창이라는 걸 설치합니다. 흑창. 흑창이 뭐냐면 어, 이게 그 앞에, 앞에 있었던 게 뭐냐면 진대법의 역사에 출발하는 거예요. 진대법. 여러분 진대법 기억나시죠? 예, 고구려 시행했던 춘대추납의 제도. 봄에 곡식을 빌려주고 가을에 갚도록 하는 그런 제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흑창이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흑창이 나중에 이제 의창, 뭐 상평창, 선예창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흘러가는 거예요. 아, 이제 의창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려 성종 때, 이, 이건 고려 성종 때 배울 겁니다. 예, 고려 성종 때 이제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어쨌건 이 역사, 요 역사의 어떤 그 어, 중간 지점에 있는 게 바로 이제 태조 왕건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흑창이라는 걸 설치를 했다라는 거 봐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민생 안정은 이제 요 정도로 이렇게 감세 정책을 통해서, 그 다음에 이제 배고플 때 어, 생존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방법들을 제시해 주는 그런 방식들을 통해 가지고 민생 안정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호족 정책이에요. 호족 정책. 자, 이 호족 정책은 뭐냐면 일단 이 고려란 나라는 호족들에 의해서 세워진 나라입니다. 왕건도 역시 마찬가지로 호족 중에 한 명이었어요. 그래서 호족 연합 정책에 의해서 세워진 그런 나라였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호족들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는 거라. 자, 그래서 동그라미는 뭐냐면요, 당근과 채찍. 예, 여기 당근에 해당하는 것이고, X는 뭐냐면 채찍, 견제야. 당근은 좀 음, 호족들 음, 알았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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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는 거고, 어, 이거 X는 뭐냐면 예, 긴장시키는 것이죠. 이런 것들을 적절히 취하면서 호족들과 밀당을 하는 거예요. 자, 먼저 당근 정책에 뭐가 있냐면요. 네, 뭐니 뭐니 해도 예, 그들과 하나가 되는 제일 좋은 방법은 결혼입니다. 결혼. 아, 태조 왕건의 부인은 네, 무려 스물아홉 명. 어, 그리고 여기서 태어난 자식들. 근데 여러분 느낌 오지 않습니까? 이거 태조 왕건 때는 모르겠는데 태조 왕건이 죽고 나서는 서로 왕이 되겠다고 싸우지 않을까? 느낌 빡 오는데 이거 지금 벌써? 그죠? 어쨌건 이런 결혼 정책을 통해 가지고 이 호족들과 뭐 사돈지간이 된다든지 이런 방식을 통해 가지고 하나가 되는 모습을 택하게 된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사성제도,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내릴 사자, 성을 내린다는 이야기예요. 왕씨성을 주는 거예요. 우리 패밀리. 너는 왕씨, 나도 왕씨, 우린 패밀리. 이런 식으로 예, 사성제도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결혼과 사성 말고 실질적인 경제적 혜택을 주는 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 역분전이라는 겁니다. 역분전. 역분전은 뭐냐면 그 역할에 따라서 나눌 분자, 나누어준 토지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개국공신들의 그 역할들, 공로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공로에 맞춰서 토지를 지급한 거죠. 자, 여러분 여기서도 역시 마찬가지야. 내가 이야기했어. 토지를 지급했다는 의미는 그 토지 소유권을 준 게 아니라고 제가 설명드렸습니다. 그 토지에서 세금을 거둘 수 있는 권리 똑같아요. 앞에 제가 그 관료전과 녹읍 설명하면서 설명드렸잖아요. 역분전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하여튼 제가 관리들한테 주는 토지라고 하는 개념은 무조건 다 수조권 개념이에요. 소유권 개념은 하나도 없어. 아셨죠? 예, 그 소유권 개념은 앞에 설명했던 그 정전, 민전 그거 외에는 없습니다. 다 수조권 개념이에요. 어쨌건 이런 역분전을 지급했다. 당연한 거죠, 여러분들. 나라 세우는데 도움을 줬으면 그래도 합당한 뭔가 줘야 될 거 아니야. 그죠? 그래서 이렇게 결혼, 사성, 역분전 이와 같은 어떤 모습들을 보이고 있어요. 자, 이게 바로 당근에 해당하는 정책들. 그러나 이렇게 그냥 퍼주기만 할 수는 없잖아요. 밀당을 해야지, 긴장감을 줘야지. 이게 X! 바로 사심관 제도라는 것을 또 시행을 합니다. 아, 사심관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요. 아, 그 지역에 사심관을 정해서 호족들한테 너 이 지역에 사심관 네가 해라. 어, 네가 여기 다, 여기 책임져라. 연대 책임을 묻도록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지역을 너한테 맡길 테니까 너가 알아서 해.
조건이 있어요, 대신. 근데 만약 여기서 반란이 벌어지면 너가 책임지는 거야. 아, 이렇게 연대 책임을 주는 것이죠. 그 첫 번째 그 사심관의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김부라는 인물입니다. 김부 누구예요? 예, 바로 신라의 마지막 왕 경순왕. 이 경순왕에게 신라의 수도였던 경주 있잖아요. 그 경주의 사심관을 줍니다. 아, 너 여기서 어, 사심관 해. 사고 터지면 네가 책임지고, 뭐 이런 식으로 보여준 것이죠. 그래서 이런 어떤 모습들이 있었다라는 기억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인제도라는 게 있습니다. 이것도 제가 앞에 설명드렸어요. 그 상수리 제도. 제가 문무왕 할 때, 통일신라 문무왕 할 때 제가 상수리라는 설명을 좀 드렸던 기억이 납니다. 인질제도예요. 근데 상수리가 어, 유력 세력을 직접 경주에 데려와서 묵게 한다면 이 기인제도는 그 유력 세력의 자식들, 그 자식들을 고려 수도 개성에 데려오도록 하는 것. 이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런 호족 정책들, 밀당, 예, 당근과 채찍을 번갈아 주면서 어떻게든 이 호족 연합 정권, 제가 이야기했지만 이 호족 연합 정권이에요. 이 연합 정권을 유지하려고 노력했다. 왕권은 강하진 않습니다. 예. 왕건도 역시 마찬가지로 호족의 일원으로서 나라를 세웠기 때문에 여러 호족들을 지금 배려해야 되는 어떤 그런 상황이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에, 이뿐만 아니라 민생안정 호족 정책뿐만 아니라 북진 정책이라는 걸 취합니다. 여러분들 고려라는 나라, 그 나라 이름이 뭐랑 비슷해요? 고구려와 비슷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 고려란 나라는 고구려의 영향을 받은 그런 국호입니다. 왜냐면 옛날에 고구려를 고려라고도 불렀거든요. 계승한 어떤 차원에서 고구려의 수도가 어디였어요? 장수왕 때 평양으로 천도하면서 평양이 수도였잖아. 당연히, 당연히 이 평양, 이 평양을 중요시 여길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러면서 이 고려는요, 이 태조 왕건은 북진 정책을 추진하면서 어, 우선 이제 발해 유민들을 적극적으로 수용하는 모습도 보이고요. 왜냐면 발해는 이제 고구려 후손들이 세운 나라이기 때문에 그 고구려 후손들이 세운 이 발해를 고구려를 계승한 고려가 당연히 흡수한다. 이런 어떤 정신 속에서 발해 유민들을 적극적으로 수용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서경을 중시합니다. 서경은 제가 아까 설명드렸던 바로 평양이 되는 거예요. 평양. 계속해서 이 북쪽으로 북쪽으로 고구려 영토의 그 확보를 어, 다시 한번 그 확보를 위해서 북쪽 북쪽으로 올라가는 어떤 그런 모습들. 그래서 영토를 어디서 어디까지 넓히면 청천강에서 영흥 지역까지 영토를 넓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더라라는 거. 요게 바로 이제 민생안정, 호족과의 밀당, 그 다음에 북진 정책, 요게 태조 왕건의 대표적인 정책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나라를 처음 세우고 어떻게든 안정화를 시켜야 되겠다라는 어떤 의지가 지금 이렇게 보이고 있는 것이죠.
아, 그리고 이제 그가 남긴 어, 저서들을 보면요. 그 당시에 만들어진 책들 보면은 정계라든지 계백요서라든지 이게 다 이게 뭐냐면 걱정이야, 걱정. 내가 지금 이게 나라를 세웠는데 아, 내가 이게 죽어서도 이게 좀 잘 운영이 될까에 대한 그런 걱정이 분명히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아, 어떤 그 시스템을 좀 정비하는 그런 책들을 좀 이 당대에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태조 왕건 때 정계 계백요서, 아, 관리들이 해야 될 일, 시스템이 어떻게 만들어져야 될 일들, 이런 것들을 지금 적은 책들이에요. 근데 이것도 안심이 안 됐나 봐. 유언을 남깁니다. 그 유언이 뭐냐면 바로 훈요 십조라는 거예요. 왕위 계승은 누가 해라, 뭐 이런 것들, 어떤 원칙에 의해서 해라, 뭐 이런 것들을 다 적어놓은 내용들이 훈요 십조에 적혀 있더라라는 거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게 이제 태조 왕건이에요. 자, 그런데 이제 태조 왕건이 죽었어. 사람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언젠가 죽습니다. 자, 이러니 역시 태조 왕건의 걱정대로 아들들이 너무 많아. 아, 아들들 <laughs> 서로 왕이 되겠다고 싸울 수밖에 없잖아요, 이게. 왜냐면 그 아들이 싸운 게 아니라 그 아들은 곧 그 호족들 집안을 대표하고 있기 때문에 권력을 장악하고 싶었던 거죠. 그러면서 결국 네, 이렇게 지금 고려 태조 왕건 때 잘 나가던 고려가 휘청됩니다. 휘청됩니다. 이 대표적인 그 과정 속에 나온 게 바로 왕규의 난. 네, 왕이 되겠다고 싸우는 이 왕규의 난을 겪으면서 왕에 올랐던 왕이 죽임을 당하고 내쳐지는 이런 모습들이 반복되는 것이죠. 자, 그런 과정에서, 그런 과정에서 광종이라고 하는 인물이 등장을 합니다. 자, 이제 우리는 광종을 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왜 광종이 중요할까? 이유는 간단해요. 어, 사실 그 앞에 있었던 태조 왕건, 네, 호족 연합정권에 의해 가지고 굉장히 왕권이 미약했잖아. 이것을 왕권 강화로 돌려놓았던 인물이 바로 광종입니다. 야, 서로 왕이 되겠다고 막 싸우는 과정 속에서 왕권은 지금 막 무너지고 있는데 그것을 다시, 다시 왕권 강화로 만들어 놓았던 인물이 바로 광종이라는 이야기예요. 노비 안검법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노비, 노비들을 안검하는 거예요. 예, 자세히 들여다보면서 검사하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 이 후삼국시대에 호족들이 자신들의 어떤 세력을 확보하기 위해서 군사력을 가지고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 군사력은 어디서 나오겠어? 자기 사람들이니까. 그리고 그 노비들, 이런 사람들도 이제 군사력으로 전환될 수 있잖아요. 내가, 내가 운용할 수 있는 사람들이 돼야 되니까.
근데 그 노비들을 잘 보니까 이 후삼국의 그 혼란한 시대 때 일반 백성들 먹고 살기 힘든 거야. 먹고 살기 힘드니까 어, 결국 저는 그냥 노비가 될래요. 예, 저 그냥 어, 먹여만 주세요. 이렇게 의탁했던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불법적으로 노비가 된 사람들, 그 사람들, 그 사람들을 조사해가지고 안검해가지고 다시 양인으로 돌려놓는 거예요. 양인, 일반 백성, 일반 농민으로 돌려놓는 것이죠. 자, 이게 어떤 의미가 있냐면 일반 양인으로 돌려놓는다는 게 뭐냐면 일반 양인들은요, 바로 국가, 예, 국가의 세금도 내고 국가를 위해서 조세, 공납, 역 이걸 다 하는 사람들이잖아요. 근데 노비는 어떤 사람이냐면 노비는 네, 바로 자신의 주인, 뭐 여기는 호족이 되겠죠. 호족이 되겠죠. 이 호족을 위해서 모든 것들을 다 해야 되는 사람들이란 말이지. 그러니까 이 노비를 호족에서 떨어, 떨어뜨리는 거예요. 국가 소속으로 이제 돌려놓는 것이지. 원위치로 돌려놓는 것이지. 이렇게 되면 노비 안검법을 시행하면 호족들의 힘, 특히 군사력은 약화될까 강화될까? 당연히 약화되겠죠. 그걸 노린 거예요. 그래서 이 노비를 양인으로 돌려놓겠다. 명분도 좋잖아. 국가 재정 확보를 위해서. 어. 왜냐면 이 노비들은 국가에다 세금을 내는 사람들이 아니거든. 하지만 양인들은 국가에 세금을 내는 사람들이거든. 국가 재정 확보를 위해서. 아, 명분도 좋잖아. 노비안검법을 시행한 거예요. 어우, 이게 호족들이 뒤통수한테 제대로 맞은 것이지. 어, 조용히 아무것도 안 하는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허약한 왕일 줄 알았는데 갑자기 노비안검법이라는 카드를 들고 나온 거야. 이게 뭐지? 약간 의심하기 시작. 그런데 여기에 그치지 않아요. 두 번째 개혁의 신호탄을 쏘아댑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과거제였습니다. 과거제. 자, 이 과거제는 여러분들 어, 쌍기, 쌍기, 이게 중국인이에요, 여러분들. 어. 쌍기의 그 건의에 의해서 시행이 된 건데, 자, 이제까지는 여러분들 칼 들고 서로 싸우면서 호족들이 힘을 과시했다면 이제 그만, 이제 그거 그만, 칼 그만 들어. 어. 이제 칼 대신 뭘 들어? 붓 들어. 붓 들고 공부해. 예, 라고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거기에 맞춰가지고 뽑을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야, 이렇게 되면은 호족들한테는요, 대놓고 권력을 내놓으라는 거나 마찬가지잖아. 열받을 수밖에 없지. 이러면서 결국 이 과거제 시행과 함께 호족들이 들고 일어나요. 반란을 일으킨 거죠. 명분 확보된 거예요. 반란 세력들이네? 어허? 라고 하면서 이 호족들, 그 개국공신들을요, 대거 죽여나갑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여러분들, 예, 이 신하들을요, 서열을 쭉 새깁니다. 왕을 중심으로 쭉, 야, 너 유니폼, 너 빨간색, 너 파란색, 너 뭐 이런 식으로 쭉 이거는 왕을 중심으로 해서 신하들과의 서열을 명확히 하기 위한 그런 모습들. 이 공복시조 왕권 강화에 그러면서 선포하죠. 칭제 건원, 나를 황제라 불러라. 그리고 건원, 연호 쓰겠다. 그래서 여러분 기억나죠? 광개토 태왕의 연호 영락, 법흥왕 때 연호 건원, 건원, 그죠? 그런 어떤 연호들이 있잖아. 그리고 발해도 이제 뭐 인안, 대흥, 건흥 연호 있잖아요. 고려 광종 역시 연호를 씁니다. 광덕 준풍, 광덕 준풍과 같은 이 연호를 쓴다. 이건 뭐냐면 내가 짱이란 얘기예요. 이제까지 태조 왕건은 절대 할 수 없었던 이 칭제 건원의 모습을 광종은 해낸 겁니다. 이렇게 광종이 정말 그 강력한 개혁 정책을 통해 가지고 호족들을 제거해 나가면서 이제 왕권이 안정화되는 모습들로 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경종 때가 되면요, 여러분들 처음으로 전시과라는 걸 시행해요. 그러니까 보세요. 태조 왕건 때 역분전이었잖아. 역분전. 관리들한테 지금 준 대가가 역분전이라는 토지였는데 이 역분전은 왜 준다 그랬지? 개국공신들 너 얼마나 역할 많이, 너 얼마나 잘 싸웠어, 어디 이겼어? 여기에 따라 나눠준 게 역분전이었잖아. 그죠? 그런데 전시과는 뭐예요? 전시과는 과에 따라서, 너 등급에 따라서 전지와 시지를 나누어 주는 거예요. 이거는 뭐냐면 쉽게 얘기하면 공무원 시스템이 이제 자리를 잡았다는 걸 의미하는 거야. 옛날처럼 칼질 막 해가지고 권력을 장악했던 그 호족들한테 주는 게 아니라 이제 전시과라는 얘기는 뭐냐면 왕을 정점으로 하고 있는 시스템이 정비가 되었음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시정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처음 시자, 처음으로 정한 전시과, 과에 따라 가지고 전지, 전지는 뭐냐면요, 이거는 토지를 주는 거예요. 토지. 시지는 뭐냐면 어, 산을 주는 거예요. 임야. 토지, 다시 한번 얘기해. 예, 토지의 소유권을 주는 거 아니야. 그 토지에서 나오는 세금을 거둘 수 있는 권리, 국가 대신 거둘 수 있는 권리 주는 거예요. 시지는 뭐냐면 왜 산을 줬을까? 그 당시 연료가 필요할 거 아니에요. 땔감, 땔감. 네, 산을 준 거는 땔감 가져가라고. 그래서 전지와 시지를 과에 따라서, 급에 따라, 지금도 왜 공무원 구 급, 팔 급, 칠 급 이렇게 나눠져 있잖아요. 그 급수에 따라 가지고 나눠주시 이렇게 경종 때 처음으로. 그러니까 이 광종 때 이 피해 숙청에 의해서 호족들을 쭉 말 안 듣는 애들은 제거해 놓고 말 잘 듣는 호족들, 그 자손들만 서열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 따라서 어, 월급을 준 거죠. 이런 모습들을 지금 보이고 있는 겁니다. 자, 이런 과정을 거치다가 이제 드디어 이제 안정화된 시대로 접어들게 되는데, 자, 그때가 언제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가 바로 성종이 되겠습니다. 성종, 성종, 성종. 예, 성종 시대가 되겠습니다. 자, 어, 특히 이 성종 때 이렇게 시스템을 정비하는데 그 도움을 줬던 인물이 누구냐면 바로 유학자 최승로라는 인물이 되겠습니다. 이 최승로가 시무책, 예, 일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스물여덟 개 개혁안을 제시한 거예요. 이십팔 조를 보니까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이 최승로는 누구냐면 육두품 최씨. 어디 최씨? 우리 할아버지예요. 네. <laughs> 연결되잖아. 최치원. 최치원의 후손이에요. 이렇게 연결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보세요. 최치원도 분명히 진성여왕에게, 진성여왕에게 시무책을 올렸어요. 신라 말기에. 그죠? 그런데 이때 최치원의 시무책은 받아들여지지 않아요. 그런데 이제 이건 신라시대였고 고려시대로 왔단 말이야. 고려시대로 오니까 이 최승로가 건의를 했다고 성종한테 시무책 스물여덟 조항을. 근데 이건 받아들여지는 거예요. 그래서 시무 이십팔 조를 올렸는데 유학자입니다. 유학자. 성종에게 올린 그 여러 제안들 중에서 대표적인 뭐냐면 왜관을 파견하소서라는 말이 있어요. 왜관. 왜관. 이 왜관이 뭐냐면 바깥 외자예요. 예, 바깥을 관리하는 관리, 바로 지방관 얘기하는 거예요. 지방관. 왜관을 파견하소서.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보세요. 각 지역에 또아리를 틀고 있었던 세력들이 누구야? 고려시대 때. 그게 호족이라고요. 근데 그 호족들이 광종의 숙청 작업에 의해서 제거가 되었어. 각 지역이 지금 비어 있을 거 아니야. 그 세력들이. 그 지역들의 중앙에서 왕이 뽑은 지방관들을 파견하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지방, 지방, 지방 권력을 장악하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광종의 숙청 작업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가능해진 것이죠. 그래서 왜관을 파견하소서, 지방관을 파견하소서, 이런, 이런 건의를 한 것이죠. 그래서 지방 열두 개, 열두 개 지방에 십이 목, 열두 개 지방에 뭐 부목, 군현 뭐 이렇게 단위가 있어요. 지금도 왜 뭐 동, 무슨 동, 뭐 면, 읍, 읍, 면, 동 뭐 이런 게 있잖아요. 그 당시도 있는, 있는 거예요. 열두 개의 어떤 그 지방에 지방관을 파견하게 됩니다. 십이 목. 물론 이제 이 십이 목은 나중에 이제 아직은 지금 오도양계가 정비가 안 됐거든. 이제 나중에 이제 오도양계로 이제 바뀌게 될 거지만 그 전 단계 열두 개 십이 목의 지방관을 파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중앙은요, 이제 이성 육부 체제, 요거 이제 제가 나중에 설명드릴 거예요. 이성 육부 체제로 이제 왕을 중심으로 해서 행정 조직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요게 딱 이제 세팅이 되는 겁니다. 지금도 왜 대통령 휘하에 뭐, 뭐 여러 부처들이 있잖아요. 예, 그런 것처럼 이 당시도 왕을 중심으로 해서 여러 부처들, 행정 부처들을 만들고 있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다. 이건 성종이에요. 시스템이 정비가 된 거야. 그리고 유학자다 보니까 이 최승로가 이제 뭘 건의하냐면 연등회를 줄이고 팔관회를 요거 좀 안 했으면 좋겠다라는 건의를 하는 것이죠. 연등회라고 하는 건 뭐냐면, 연등회는 네, 왜 부처님 오신 날 이렇게 등 들고 이렇게 막 이렇게 연등이 막 걸리잖아요. 그죠? 이런 거 너무 많이 하지 말, 좀, 좀 줄여라 라고, 이건 너무 국가 낭비다 라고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최승로가 유학자예요, 유학자. 유학자니까 불교의 행사에 대해서 그렇게 적극적으로 지원할 마음은 별로 없는 거예요. 그래서 물론 이제 고려가 불교의 나라니까 뭐 하긴 하겠지만 좀 규모 좀 줄여라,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이죠. 이 팔관회는 또 도교 행사입니다. 도교 행사. 도교 행사. 이런 것들도 좀 문제가 있는 것 같다라고 지적을 하는 것이죠. 예, 잘 보시면 알겠지만 이거 나중에 조선시대도 여러분들 조선시대 이제 개혁가가 등장해요. 조광조라는 인물이 등장하는데 이 조광조 역시 사실 요와 성격이 상당히 유사한 소격서라는 게 있어요. 소격서. 하늘에 제사를 지내고 뭐 이런 건데 이 소격서 폐지를 들고 나와요. 조광조 유학자 아니야. 그죠? 유학자들은 이제 본능적으로 뭐냐면 눈에 보이지 않는 건 믿지 않는다예요. 유학자들은. 그러니까 뭔가 어디다가 뭐 어느 대상에다 제사를 하고 뭐 이런 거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예, 그래서 어, 고려의 최승로도 역시 마찬가지로 팔관에 이거 문제 있다 지적을 하는 것이고, 조선의 조광조 유학자 역시 마찬가지로 하늘의 제사를 지내는 그 관청, 그걸 관리하는 관청 소격서 폐지를 들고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어쨌든 이 성종 때가 되면요, 이제 드디어 이 문벌 사회로 어, 진입할 수 있는 그 토대를 마련했다. 사회는 일단 안정화되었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것이죠.